회전교차로에서 다섯 번째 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상에는 모르시겠지만 저희가 카메라를 굉장히 오랜만에 켰습니다. 저희는 지금 프랑스 마르세유에서 스페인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국경 근처에 있는 캠핑장에 가고 있는 중이고요. 저희 여행의 일정이 조금 변경이 되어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캠핑장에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가보시죠.
좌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Bonjour.
봉사 자리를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캠핑장이 아니고 그냥 진짜 농장이어서 평평하진 않다고 했어요. 수평 어때? 여기가 풀이 없어가지고 내가 더 들어가라고 한 거거든.
좋은데?
여기 전기 없는 캠핑장 이용료는 16유로 결제했습니다.
16유로면 24,000원이네.
그렇다고 할 수 있죠. 샤워실도 이용 가능하고 그리고 swimming pool도 있어요.
캠핑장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지를 치켜 올리고 가봅시다.
캠핑장이라기보다는 그냥 농장이에요.
<laughs> 딱히 사이트도 없고 전기 필요하면은 따로 자리가 있으려나?
아, 저기 전기 콘센트가 있던데?
Swimming pool. 아, 오케이.
아,
오, 보입니다요. 오, 좋은데? 오, 물에 멋이야 많이 떠있지만요. 물 따뜻해?
들어갈만 하는데 별로 들어가기 싫다.
<laughs> 여기 아까 뭐 새끼 강아지 같은 거 있었어. 어? 어?
뭐,
너무 무서운 개야.
어디?
저기.
쟤는 안 되겠다.
쟤 근데 안에 있잖아. <laughs> 돼지 같기도 하고. <laughs>
동물농장 캠핑장이네. <laughs> 이게 일어선다. 귀여워.
일어서봐. 어이지, 어이지. <laughs> 캠핑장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요. 저희도 이제 자리를 잡아보겠습니다.
이게 뭐 자리 잡을 게 있나? 그냥 문 여는 거 아니야?
문 여는 거. 짠! 오랜만에 오는 캠핑카 들어가겠습니다.
그냥 쓰시면 돼요.
<laughs> 저희 오늘 여기 캠핑장에 들어와서 할 일이 있어요. 성우 머리를 잘라야 됩니다. 저희 머리는 좀 깔끔해졌죠?
제 머리는 더벅머리가 됐습니다. 3주 만에 왔기 때문이죠.
난 짧아졌는데?
잘랐잖아.
일단 성우 머리 먼저 깎고 자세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죠. 오, 원민이다.
어?
원민이다.
이거 빼고 모조리 씹어 먹어줄게.
오빠 왜 요즘 홀로서기 하려고 그래?
어? 없어지면은 나 혼자 푹 살잖아.
내가 왜 없어지는데?
난 항상 그런 생각을 해.
잘 깎고 들어오세요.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하지 않겠다.
왜? 이상해?
아니, 안 이상한데. 오, 대단하다 진짜. 머리까지 감고 온 소싱호 씨.
아, 개운해, 씨.
괜찮아. 그래도 괜찮다 오빠. 지금까지 자른 것 중에
제일 짧게 잘 잘랐지.
제일 짧게 잘 잘랐어. 이제야 좀 알았습니다.
자르는 법 알았어.
네.
어쨌든 잘 잘랐습니다.
오, 진짜 예뻐.
좀 예뻐.
오, 예쁘다. 아니야, 예뻐. 진짜로 예뻐.
아, 시원해. 날씨도 좋고 머리도 자르고 아침에 똥도 싸고.
이제 들어와.
납작 복숭아를 좀 먹으면서 3주 만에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를 좀 말씀해 주세요.
한국에 일이 생겨가지고 한 2주 정도 한국에 다녀왔어요.
얼굴이 좋아지셨어요?
먹고 싶었던 거 그동안 <laughs> 다 먹고 왔습니다.
<laughs>
머리도 좀 지저분한 거 좀 정리 좀 하고.
무슨 일이었는지 좀 말씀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좀 그런데 일단 경사는 아니고 조사로 다녀왔습니다.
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네.
간 김에 좀 푹 쉬고 한국 음식도 먹고 해가지고 다운이가 비행기 오면서는 살이 포동포동 올랐었거든요. <laughs> 근데 한 이틀 지나니까 다시 회복됐어요. 다운이나 저나 감기가 좀 독하게 걸렸어서 거의 일주일 내내 <laughs> 누워있다가 왔어요.
제가 캠핑카에서 둘이만 이렇게 생활하다가 너무 많은 사람들을 갑자기 만나니까 바이러스에 좀 쉽게 노출이 되었나 봐요. 면역력이 떨어졌는지 감기가 걸려가지고 저도 지금 3일째 고생을 좀 하고 있습니다. 비행기에서 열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원래 저희 계획은 2년 목표로 이제 남아메리카부터 북아메리카까지 건너가서 여행을 하는 거였는데 저희의 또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목표를 좀 변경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목표를 유라시아 횡단을 목표로 해서 포르투갈 그 끝 호카고까지만 찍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는 걸로 계획을 변경했습니다.
맞습니다.
예!
<laughs> 왜 좋아해? <laughs> 힘들었나 봐요.
제가 이번에 한국을 다녀오면서 느꼈지만 한국이 최고입니다. <laughs> 좀 사실 유럽 여행에 조금 지쳐 있었는데 덕분에 한국 다녀와가지고 좀 푹 쉬어서 남은 여행을 좀 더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오는 나의 주방. 그래도 우리 집이 제일 편하다.
진짜 편해.
급하게 떠난 거여가지고 차에 막 밀린 빨래랑 화장실을 막 못 비우고 막 가가지고 어저께 캠핑장에 들어가가지고 다 정리하고 지금 오늘 이동을 했습니다.
장기 주차 저희가 한 15일 정도 했는데 얼마 나왔죠?
160유로.
25만 원? 24만 원 정도 나왔어요.
근데 생각보다 안전하게 너무 잘 되어 있어가지고 괜찮을만한 것 같아요.
프랑스에서 장기 주차 마르세유에서 하실 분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알려드릴게요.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소세지 냄새 완전 그 옛날에 초등학교 앞에서 팔던
완전 100원짜리 그거.
완전 그 냄새야. 여기에 그 양념치킨 소스 이렇게 묻혀가지고 해주잖아.
딱 네가 좋아하는 냄새다.
어떻게 알았어 근데 오빠 그 냄새인지?
나도 먹었으니까.
아, 그래?
우리 같은 세대야.
<laughs> 맨날 그 500원 있으면 이거 5개 이렇게 뚜뚜뚜뚜 있으시 꽂아가지고.
5개나 먹었다고?
아니 캠핑카 그래도 난 그래도 엄청 편하고 엄청 잘 있다가 갔는데 근데 한 일주일 있으니까 아 캠핑카 가고 싶다.
<laughs>
그래? 먹어보겠습니다.
완전 완전 그 소세지야. 굿모닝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아주 아주 좋아요. 소리 봐, 새소리.
코를 너무 많이 풀어가지고 코가 다 헐었어.
감기 걸려서
여기 있습니다.
오늘 아침이랍니다. 에그타르트, 납작 복숭아, 요거트요. 이건 그리고 이탈리아에서 산 밤잼이에요.
이 에그타르트는 리들이라는 마트에서 산 에그타르트인데 하나에 0.5유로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크고.
니들 빵이 진짜 다 맛있는 것 같아.
너무 맛있어. 아, 개운하게 씻고 나왔고요. 지금 저희가 처리할 일이 있습니다. 오른쪽 라이트가 나갔는데 귀찮아가지고 계속 안 갈았거든요. <laughs> 드디어 오늘 가겠습니다.
앞에 라이트가 굉장히 잘 나가요. 앞에 라이트가 잘 나간 이유는 주행 충전기 때문에 계속 이 라이트를 켜고 다녀야 돼가지고 잘 나갑니다.
근데 해가 지금 막 9시, 10시 막 이렇게 져가지고 솔직히 어두워서 키는 용도는 아니어가지고 갈을 필요성을 못 느꼈는데 그냥 있는 김에 갈라고요. 오늘은 그래도 좀 수월하게 했다. 지금 엔진오일 갈 때가 돼가지고 얼른 모로코로 가서 갈아보려고요.
와,
왜?
색깔 봐.
엄청 더러운 거야?
응. 나 이런 거 처음 본다. 이렇게 진해지는 거.
진짜? 모든 준비 완료됐습니다. 이제 출발해볼게요.
가볼게요.
잘 머물다 갑니다. 말 밥 먹는다. 저희는 오늘 스페인 국경을 넘어서 스페인 에브로 델타라는 곳에 갑니다. 에브로 강하고 지중해가 만나는 곳에 만들어진 삼각주 습지래요. 거기에 신기한 동물이 있어가지고 한번 보러 가보려고 합니다.
네. 어떤 동물인가요?
말해줘도 돼요?
<laughs> 나한테 해도 되지.
거기에 그 캠핑카 이렇게 주차해놓고 1박을 할 수 있는 곳이 잘 되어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서 오늘 1박 해보려고요. 한 4시간 정도 이동을 해야 합니다. 파이팅 해주세요!
네.
고고!
굽이굽이 산길을 지나가지고 에스파냐로 갑니다. 근데 뭔가 스페인은 유럽이 아닌 느낌이 난 있어. 그냥 나의 지식의 부족함이지 뭐. <laughs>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이 사람들 다 이제 스페인 사람들이겠지? 100m 넘어왔다고.
뭔가 막 다 바뀌었지.
사람들 언어가 달라지고.
다 바뀌었지. 신기함.
죽 좀 먹고 가자.
도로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오! 조심하세요. 저희가 8시에 아침을 먹었기 때문에 지금 1시에 점심 먹어야 합니다.
어, 배고파요.
밥 먹자. 들어가서 점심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다.
맛있어.
시원하니 좋다. 자꾸 내리래요. 저 사람이 갑자기 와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빨리 타, 장국에.
저 도둑놈이야.
그치?
어, 장거, 장거.
뭐야, 갑자기 와가지고. 아, 깜짝 놀랐네.
차 밑에 불이 났대.
근데 혼자잖아.
뒤에 왔잖아.
아, 뒤에, 아, 그러네.
그 밑에 숨어있어.
지금?
어.
아, 뭐야, 이 새끼들. 그러네. 앞뒤로 차가 붙었네. 헉, 대박이다. 너무 무섭다.
이거 몰랐으면 당했어, 우리. 스페인 들어오자마자 이런 상황이 발생된다고요? 우리 오늘 캠핑장으로 들어가야겠어요. <laughs> 어디 노지에서 잘라고 했는데 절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거기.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나 급해가지고 여기다 다 처박아놓고. 이제 정리 좀 할게요. 그냥 차 걸어갈래.
이제 저희가 좀 진정이 돼가지고 이 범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좀 유명한 범죄예요. 고속도로 이렇게 통행을 하다 보면은 어떤 차들이 세워가지고 바퀴가 펑크 났네, 뭐 차에 문제가 있네 한 다음에 세워서 이제 차량 주인이 밖에 나가서 이제 차 점검할 때 다른 팀이 와가지고 차를 이렇게 털어가는 그런 범죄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 고속도로 주변에 있는 휴게소에서 좀 쉬고 있었는데 이제 그 범죄자 새끼들이 와가지고 저희 차에 불이 났다고 하면서 저만 나가니까 이제 다운이까지 나오라고 계속 하더라고요. 한번 이 범죄가 뭔지 알았어가지고 다운이는 안에서 차 잠그고 있고 저만 나가가지고 좀 싸우다가 들어왔습니다. 원래 제가 저 차에 누구 타 있는지 확인하려고 했는데 자기 혼자밖에 없더라고요. 그랬더니 뒤에서 차가 슬슬 와. 저 뒤에
아, 좀 먹힌다 싶으니까 슬슬 왔나 보다.
슬슬 와가지고 다운이 계속 내리라고 해서 아, 불이 어딨냐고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자기가 뒤에서 쫓아오면서 봤대요.
어, 맞아.
저희가 여기 주차한 지 20분이 넘었거든요. 쥐가 어떻게 봐, 방금 왔으면서. 그래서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거는 범죄인 것 같아서 문 꽉 걸어 잠그고 촬영하라고 한 다음에 이제 119 불났으니까 119에 전화하라고 하고 했더니 간다고 해가지고 갔습니다.
갔어요.
그랬더니 여기 앞에 있는 차하고 뒤에 따라온 차하고 같이 해서 가더라고요.
진짜 치밀해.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는구나. 아니, 나 그 영상으로만 봤지 이게 진짜 실제로 아무리 그래도 그러겠어 했는데 진짜 무자비한 것 같아. 바르셀로나는 무슨 <laughs> 절대 안 가. 갑자기 달라진 풍경.
어디 봐. 여기 하동 가는 것 같아.
여기 왜 이렇게 논이 많냐? 캠핑카 주차장이라고 돼 있는데?
좋았어.
여기 갈대밭 습지에 주차를 했습니다. 털릴 뻔한 이후로 불안함이 많아진 성호씨.
여기 차고 나와야 돼.
응. 위험이 될 만한 것들은 안 보이게 해야 돼요. 20분 정도 걸어가면서 여기 습지를 둘러볼게요. 여기 앞쪽 습지에 저것이 갈매기들인가?
어? 물고기가 보여? 헉, 어머 어머.
우와, 보여.
물고기, 와, 진짜 보여.
저기도 창문에서도.
아, 그래서 오빠 갑자기 들어왔구나. 저기 보인다. 여기 물반 고기반인가 봐. 그러니까 막 물고기들이 저렇게 보이지, 위에까지 올라와서. 저기 아닌가요?
플라밍고?
어,
맞네. 그지?
맞는 것 같은데? 저기 어떻게 가? 저기 어떻게 가? 저기도 플라밍고 맞지? 헉, 어, 걸어당긴다.
저건 플라밍고 맞아. 가까이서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네.
그니까. 아, no. 저희는 지금 플라밍고 출몰 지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캠핑카 딱 주차해놓고 이쪽에 한 바퀴 싹 자전거로 돌면은 너무 행복한 주말이 되겠어요, 스페인 사람들은. 제가 볼 때 플라밍고 못 볼 것 같거든요. 근데 그 희망을 깨기 싫어서 조용히 있고 있습니다. 아까 프랑스에서 스페인으로 넘어오는데도 플라밍고가 엄청 많았는데 세워달라고 하는데 위험해서 못 세웠거든요. 계속 지금 플라밍고만 찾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다고 했어? 점점 성질을 내는 것으로 봐서 플라밍고가 없으면은 제가 좀 위험해질 것 같습니다. 뭐가 있어?
수로.
수로?
잘 보시고 여기까지 가야 하고.
4분 남았네?
아, 근데 여기 좀 무섭다.
뭐가 무서워?
그 옥수수 밭에서 그 살인사건 일어나는 그런.
맨날 그것이 알고 싶다 보니까 그렇지.
그거 안 봐도 무서워. 같이 가자. 여기에 플라밍고 출몰한다고 했거든요? 출몰만 하면 뭐예요? 제가 볼 수가 없는데. 더 멀어졌어요, 플라밍고들이. 아까 찍을걸. 오빠, 그런데 어저께 차 세웠으면은 볼 수 있었잖아.
그건 어제 일이잖아.
차 왜 안 세워줬어?
그건 어제 일이잖아. 잊어버려.
기회를 날려버렸어, 오빠가.
미안해. 그냥 다음에 꼭 세워줄게. 근데 그거 세워가지고 본다고 목숨을 좀 담보로 할 순 없잖아. 뒤에 차가 쌩쌩 달려오는데.
맞아. 그건 인정. 왜냐면 내가 쉬마렵다고 하는데도 안 세워줬어. <laughs> 근데 어저께는 진짜 가깝게 봤지. 아, 여기잖아, 여기. 그치, 쟤네.
여기 진짜 많은데.
쟤네들이거든요. 감기지 않습니다. 핑크색이 안 보여. 플라밍고 근데 좀 하얀색인가 봐 원래.
응.
저희 얼른 차로 돌아가 볼게요. 목말라. 피에스타 피에스타. 저희의 우당탕탕 왁작지걸 스페인 입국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입국기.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라라.
안녕.